제목 정글북. 작가 러디어드 키플링. 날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 일. 이 책에서는 모글리라는 남자아이가 나온다. 모글리는 사람의 자식이었지만 정글에 버려졌다. 한 늑대 가족이 모글리를 발견하고 늑대 부족 회의에서 그 아이를 부족에 포함시켜달라고 했다. 그러자 많은 늑대들과 늑대들의 우두머리 아켈라와 어린 늑대들을 가르치는 곰 발루와 표범 바기라가 동의했다. 모글리는 늙은 갈색 곰 발루에게 다른 여러 마리의 어린 늑대와 함께 정글의 법칙에 대해서 배웠다. 하지만 모글리는 사람이어서 동물들의 말도 배워야 했다. 그러면서 모글리의 늑대 엄마는 항상 모글리에게 시어칸이라는 호랑이를 나중에 커서 무찌르라고 했다. 모글리가 어렸을 때만 해도 늑대들의 우두머리인 아켈라가 힘이 강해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아켈라가 점점 늙고 힘이 약해지자 많은 늑대들이 나쁜 시어칸의 무리에 들어가서 생활했다. 그러면서 사고가 잦아졌다. 모글리가 열 살쯤이 되자 모글리를 좋아해주고 모글리가 좋아하는 바기라가 모글리에게 사람에게 가서 불을 가져오라고 했다. 아켈라가 힘이 약해지자 늑대 무리들이 모글리를 내쫓으려고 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글리는 마을에서 불을 가져와서 아켈라를 해치고 모글리를 몰아내려고 하는 늑대 무리들과 시어칸을 위협했다. 그 후 모글리는 마을에서 메수아라는 사람의 집에서 지냈다. 모글리는 그곳에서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익히고 사람들의 일꾼이 되어 마을 일을 도와주었다. 그러는 동안 모글리는 시어칸이 마을 사람들을 위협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시어칸을 모글리는 자신의 늑대 형제와 아켈라의 도움을 받아서 없앤다. 그때 당시에는 시어칸을 죽인 사람에게 상금을 준다고 했었다. 그래서 불데오 노인이 시어칸의 가죽을 가져가서 상금을 타려고 했다. 하지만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마을로 돌아가서 모글리를 험담하였다. 시어칸의 가죽을 가지고 돌아온 모글리를 본 마을 사람들은 마법사라고 하며 돌을 던졌다. 모글리는 마을을 저주하고 메수아와 이별한 뒤 다시 늑대 무리로 돌아갔다. 나는 이 책의 대부분의 늑대들이 모글리를 늑대 사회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것을 싫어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다. 바로 모글리가 자라고 나면 자신들을 배신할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아무리 늑대들이 자신이 늑대들을 배반할 것이라고 생각해도 끝까지 배반하지 않고 일리를 지킨 모글리가 굉장히 멋있는 것 같다.